전라남도는 소상공인의 안정적 경영활동과 지속가능한 성장 촉진을 위한 2024년 소상공인 IP 역량 강화 사업을 시행, 세부 사업별 지원 사업에 참여할 소상공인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세부 사업별로 소상공인 IP 출원 상표 지원 사업은 22개 시군 소상공인이 보유한 상호, 레시피 등의 아이디어를 상표, 특허, 디자인 등의 지식재산으로 권리화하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한 건당 최대 60만 원의 상표 국내 출원 등록 대리 비용과 출원 관납료를 지원합니다. 지난해 236건을 지원했으며 올해는 167건의 상표 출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식재산 창출 종합 패키지 지원 사업은 지역 유망 소상공인의 브랜드와 디자인을 개발하고 권리 확보까지 종합 지원합니다. 지원 기업당 2,200만 원 상당의 브랜드 및 디자인 개발 비용과 출원 비용을 지원합니다. 지난해 6개 기업을 지원했으며 올해 8개 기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업 신청은 연중 수시 접수하며 예산 소진 시 마감됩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전남테크노파크 누리집과 전남지식재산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사업 신청 문의와 상담은 유선으로 하면 됩니다. 오수미 전남도 중소벤처기업과장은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소상공인이 보유한 지식재산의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그들이 보유한 상호, 브랜드 및 디자인 등 무형자산의 권리를 보호해 보다 안정적 경영활동을 영위토록 지원하겠다. 며 앞으로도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지식재산 역량 강화에 최선을 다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윤경훈입니다.